안녕하세요. 사 년차 변호사 서동주입니다. 보통 새벽 한두 시가 넘어서 자는 것 같아요. 제가 불면증이 좀 있어서 쉽게 잠들지 못하는 편이에요. 저는 복숭아 맛이랑 히비스커스 맛 둘 다 좋아해요. 건강기능식품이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맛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잠들기 전에 즐겨 마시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스트레스 받을 일이 많아서 잠들기 전에도 생각이 많다 보니까 잠을 쉽게 잘 못 이뤘었어요. 그런데 마이드림티를 접하고 나니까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 도움을 받아서 그런지 수면의 양과 질이 둘 다 좋아졌어요. 엘테아닌 성분이 들어가는데요. 이는 알파파라는 뇌파 발생을 증가시켜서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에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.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성분으로 안전하게 만들어졌다고 하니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죠? 저는 매일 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물에 한 포 넣어서 마시고 자요. 과도한 업무나 야근으로 지치신 분들, 하루 종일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던 분들이 마이드림티로 도움을 받아 편안한 잠 주무셨으면 좋겠어요. 편안한 밤을 원하신다면 마이드림티.